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오늘 저와 함께 신앙이 삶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로마서 10장 15절 말씀에 보니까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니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입을 아름답다고 이야기하지 않고 그 발이 아름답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기독교인들을 조롱하는 말 가운데 제일 많이 들었던 게 크리스찬들은 입만 살았다. 아주 오래된 농담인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물에 빠지면 뭐가 뜰까요? 사람들이 입이 살아서 입이 뜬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라 엉덩이가 뜬다 그러죠. 왜냐하면 물에 빠져서도 물고기하고 이야기하니라고 엉덩이가 뜬다 그래요. 왜 크리스찬들은 이렇게 말만 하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우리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말로 전한다고 착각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사실 복음은 입이 아닌 발로 하는 겁니다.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들이 살아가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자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면서 그가 만들어낸 정말 멋진 말이 뭔지 아십니까? 소명이라는 겁니다. 그 전까지 굉장히 예배 의식이 중요했어요. 우리들이 교회에서 어떤 예배를 드리는가. 근데 루터가 그 생각을 바꿔놨습니다. 예배는 교회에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이 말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clears throat> 도전을 주리라고 생각합니다. 가끔 우리는 주변에서 믿음 좋은 기업인들을 봅니다. 그들은 대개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월요일을 시작하면서 예배를 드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예배를 드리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진정 사업장에서 우리들이 예배자로 신앙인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요, 우리들이 예배를 드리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들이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어떤 예배자로 살아가느냐의 모습입니다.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불의한 일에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있는 것, 그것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발입니다. 입이 아닌 발로 오늘 하루를 살면서 멋지게 크리스찬의 영향력을 끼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